거기 서 있지 못하겠어! 이놈아!
칙폭 칙칙폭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기차 캐려고
아유, 왜 너 때문에 자꾸 걸리잖아.
아,
아,
이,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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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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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엄마, 야, 엄마! 야, 이 망할 놈 애미나, 너 집안에 한 발짝만 들어놓으면 발목아지는 분질더니 그리 없애.
어, 여기 다 왔습니다. 여, 여기입니다. 어, 고맙습니다. 예.
망할 것이. 아, 무슨 그 구경 났음? 잘못한 줄 알면 냉큼 들어와 싹싹 빌든가. 밤새 문구멍만 쑤시고 앉았을 것이매.
나 뒷동산에 올라가서 기차 오는 거 봤어.
아이고, 아이고, 이, 이 방귀 낀 놈이 쑥는다더니만 하나도 틀린 말은 이 집이.
엄마, 기차 타고 우리 집 손님 오신 거지? 응? 손님 아저씨 오신 거지? 아이, 좋아. 나 손님 아저씨하고 논다?
날래 일어나 이것 좀 잡세.
응? 놀아도 되지? 손님 아저씨하고 엄마. 응? 손님 아저씨하고 논다는데 엄마 왜 하더냐? 이.
<laughs> 놀려무나. 아니 네가 손님 아저씨하고 논다고 누가 뭐라겠니? 실컷 놀아라.
정말?
<laughs> 정말이고 말고.
아,
아이, 좋아.
팥죽도 못 뜯어 먹은 것처럼 무슨 그래?
엄마, 이거 누구야?
언제 팥죽 써줘보기나 했고.
이 손이 발되도록 빌어도 시원치 않구만. 이 투진 입이라고 팡팡 큰소리 치는 값에.
음, 참 크다.
그대의 아버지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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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괜찮아?
아이고, 이 애미나, 이 애미를 잡으려고 작정했지 않음매?
안녕하세요.
가자.
얼씨구 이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기본이 잘 돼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 그 기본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외모가 이쁘다던가 멋이 있다던가 그런 것이 아니고 모름지기.
너 어떤 놈이야? 내가 담임이 아니어서 그리 좋냐? 너희들 내년에 어디 안 만나나 한번 두고 보자. 어? 이놈 자식들. 웃어 이놈 자식들이! 아이 이놈 자식들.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에, 여러분.
선생님, 아유, 글쎄, 얘가 우리 반에 와 앉아있지 뭐예요. 내가 아직도 지 담임인 줄 아나 봐.
어, 우선 저기 안 떨어. 에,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조용. 조용. 그 애기는 뭐냐? 어허, 거기 선생님 얘기 안 들리느냐?
지 동생인데요. 집에 봐줄 사람이 없어서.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 아직 제가
강주야, 할배가 벤토 가지고 왔디. 우리 강주 어디 있노?
오셨어요, 어르신? 제가 여기 담임 선생님입니다.
아이고, 마, 욕보십니다. 우리 강주가 며느라한테 혼나 아침도 굶고 같이 먹고.
예.
<laughs> 에이, 그 어린 것이 얼마나 배가 고플고.
할배야, 내 배 하나도 안 고프다. 그냥 내 포트 가라.
강주야, 염순아, 어서 와서 봐드려. 어서. 거기 두 어린이 왜 싸우느냐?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선생님 화낼 거니라.
봉현아, 봉현아, 이 애미가 오늘 온대로 일감 받으러 간다고 아이에스매. 아이고, 저, 저 애미나.
빼기 이십삼 원이요. 더하기 구십사 원이요. 빼기 십이 원이요. 응. 어떤 거?
여덟 살이나 먹은 녀석이 마루에 서서 마당을 향해 오줌을 누는 것이 아닌가? 남자면 최고인가? 마루에 서서 오줌을 넣어도 되나? 남자들은 보기 싫다. 정말 보기 싫다. 근데도 엄마는 아들이라고 동생 편만 든다. 아무튼 동생을 실컷 꼬집어서 울려놓고 나니 속이 좀 시원했다. 우리 집 수탉은 꼴불견이다. 암탉이 알을 낳으면 지가 뭔데 유별나게 큰 소리로 꼬꼬대 꼬꼬꼬꼬 활기를 치고 야단이다. 미워 죽겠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 바지 써. 바지! 자, 고개 들어, 임마.
손톱 깎아! 다음. 넌 이게 손톱이니 발톱이니?
밥은 하루에 세 끼 다 먹으면서 왜 이는 한 번도 안 닦니?
몽돌이 이 녀석, 너 못 간 확인한 거야? 까마야 형님 하자겠다.
아무래도 안 나와.
힘 좀 더 줘봐. 안 그러면 또 일주일 변소 청소다. 형은 아침에 넣어서 그런지 안 나와.
어, 저기 다들 체변들 해왔겠지? 네! 반장.
무슨 일이야?
선생님, 난이가요.
아니 왜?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저 선생님, 그 애미나이래 말 안 들으면 꽉꽉 늘씬하게 두들겨 줍세. 아, 날래 날래 갑세. 응, 날래 날래 가.
잘했어, 현아. 그만 좀 먹어. 도시락 쌀 게 없잖아.
이 애미나이가 아이 동생들 입은 입이 아닌 줄 알매. 저 저 저 저 아이 안방은 무슨고 운동장도 아니고 날래 그 신발을 벗지 못하겠음.
새신인데 뭐.
이 도시락 안 싸가겠음매.
엄마, 김밥 가지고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 선생님 점심 싸가는 게 이 어째 너 하나뿐이겠음?
얼마야?
뭘 주랴?
저 혹시 여기 우리
아이고, 강 선생님 오셨어요? 아이고, 참. 내가 가라 가라 그랬는데, 아, 이 사람이 참 뭐가 달라고 저러나?